안녕하세요. Spirit Rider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연말연시 잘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오늘 그 25,000원을 준다는 배민의 문자 메시지를 받고서 나올까 말까 하다가 나왔습니다. 결국은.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저 앞에 윈드스크린 쪽 보시면 눈이 계속 쌓이잖아요. 나중에 저게 막 눈이 덕지덕지 붙어 있어서 도로가 앞에 안 보였어요. 그래서 되게 저속으로도 다녀야만 했고, 첫 번째 이제 픽업지가 저희 근처 동네여서 좋았는데 전달지는 좀 멀었습니다. 국사봉 저 꼭대기였습니다. 그래서 눈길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 좀 되는 상황으로 지금 전달지에 도착을 했어요.
오, 많이 밀렸네. <laughs> 아, 참나.
와보니까 벌써 저렇게 보이듯이 물건이 안 빠지고 있습니다.
기사님들이 지금 다 안 나오고 계세요. 다 집에 계신데.
음식들이. <laughs> 나온 지는 다 됐는데 저기 있는 직원들이 다 그냥 이렇게 넋놓고 있더라고요.
수고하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항상 여기.
하고서. 예, 그래서 좀 안타까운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뭐 저희 잘못은 아니지만 <laughs> 날씨가 이럴 때는 어쩔 수 없다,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만, 간혹 이제 가게 사장님들 중에 그거 잠깐 이해 못 하시고 살짝 자기 이제 저한테 그러거나 다른 라이더한테 뭐라 그런 건 아닌데 이거 어떡하냐고 다 식었다고 이제 그 하소연 같은 걸 좀 하시죠. 예, 이해는 다 하죠. 안타깝죠. 그런 경우에 진짜. 그건 이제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서로 이해하면서 그때는 다 해야 됩니다. 이 음식을 시키신 분도 이해를 하셔야 되고, 다 서로 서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전달지 올라온 요 언덕바지도 사실은 요 산에 있어서 좀 정말 조심스럽게 올라왔거든요. 제가 이제 편집을 해서 짧게 보이는 거지 사실은 올라오면서 진짜 올라오다가 한 번 더 서고 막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앞에서 차가 내려오면 또 서줘야 되니까 뭐 어떻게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피해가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아니니까 도로 상황 자체가. 이런 큰 도로들은 이제 염화칼슘을 뿌리고 이래서 비교적 좀 달릴 때 좀 괜찮았는데 큰 걱정 없이 달릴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골목들 들어가고 그러면 좀 그렇죠. 제가 이제 편집을 좀 해놨는데 앞부분을 몇 가게를 더 갔는데 그 앞에 있는 가게까지 다 늦었어요. 제가 다 늦게 간 상황이었는데 요 가게는 제가 좀 일찍 갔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죠.
안녕하세요.
그래서 가자마자 사장님한테 저 빨리 왔죠? 막 이제 자랑하듯이 했죠.
네, 안녕하세요. 와, 제가 오늘 처음으로 빨리 왔네. 다른 가게들 다 늦게 다 뭔지 아시죠?
그런데 이제 사장님이 처음에 그냥 받아주시다가
<laughs> 말이 되나, 이게? <laughs>
음식이 다 나왔대요, 이미.
그래요? 벌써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니구나.
아, 그렇구나.
알고 봤더니 이제 저분이 조리 완료를 누르지 않은 상태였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한 2, 3분 먼저 왔더라고요.
아, 살 어깨 빠질 것 같아, 지금.
시간 딱 보니까.
아,
근데 이미 다 나온 상태여서 살짝 좀 기분 좋았다가 좀 김이 좀 빠졌습니다.
이상한 게, 너무 이상한 비만 줘요, 오늘. 이렇게 다 산으로 비냐, 오늘 다.
예.
아, 안 그래도 위험한데.
그래도 좀 잠깐 이렇게 좀 웃는 일이 생겼잖아요. 얘기도 좀 하고. 좀 바쁘고 이럴 때 저렇게 좀 사장님들하고 농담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저의 스타일인 것 같아요. 보통 다 말씀을 잘 안 하시잖아요. 저는 근데 사장님들하고 말도 걸고 이럽니다.
이제 여기 아파트도 이제 고개를 넘어서 이제 올라왔죠. 예, 올라와서 이제 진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약간 좀 재미난 일이 있었죠. 예. 이 아파트를 평소에 올 때는 싹 올라와서 싹 해서 주차장으로 싹 들어가고 이랬는데 <laughs> 이제 라이더들이 제일 싫어하는 곳이 이런 지하 주차장처럼 맨바닥 같은 거잖아요.
여기도 또
여기서는 뭐 아시겠지만 조금만 어떻게 브레이크를 잡아도 그냥 바로 미끄러지니까 위험이 있죠.
신기한 거네, 이 새끼.
그런데 이제 힘들게 들어왔는데 잘못 들어왔어요. 예, 엉뚱한 동으로 제가 왔더라고요.
진짜 이상한 새끼. 거의 그냥 5km, 3km씩.
그래서 다시 동 수정해서 다시 또 이제 빠져나가고 있는 장면이고, 저 앞에 이제 택배차 내려가는 내리막인데 저 택배차는 무거우니까 내려가지만 저는 갈 수가 없었습니다. 보니까 눈이 쭉 깔려 있고 내려가다가 그냥 미끄러지겠더라고요.
여기 씨발, 여기 동물을 빼는 거리 장난이야. 아.
어쨌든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laughs> 오토바이를 이제 길 한 켠에 세워놓고 이제 걸어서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동안에 이런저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 예. 참 다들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기사님들 이렇게 비 오거나 눈이 오거나 이럴 때는 정말 목숨을 내놓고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저희들의 이러한 수고스러움이 분명히 있는 거는 저는 정말 인정을 해요. 그리고 그래서 저희 라이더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편하게 편함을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예. 제가 잠깐 아까 저 거울을 봤는데 제가 입고 있는 점프수트 때문에 체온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방수는 전혀 안 됐습니다. 다 젖었습니다. 예. 나중에는 거의 끝날 쯤 이제 집에 들어오기 전에 보니까 엄청 무거웠어요.
많이 늦었죠? 이게 눈이 오니까 사진 하나만 찍겠습니다.
예. 저분이 이제 정말 오래 기다렸던 분이죠, 음식을.
맛있게 드세요.
근데 평소 같으면 제가 좀 나와서 좀 받아주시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좀 자주 하거든요. 그런데 전날은 좀 늦는 것, 당연히 늦었기 때문에 나와서 기다리시는 게 좀 안쓰러워 보였습니다.
아, 왜 씨발 서 있나.
좀 죄송스러웠습니다. 물론 제 잘못은 아니지만 이렇게 이제 도로 상황이 안 좋으면 저렇게 사람이 도로에 이렇게 나와서 기다리시는 것도 예전 같으면 그냥 옆으로 돌아가면 되는데 이렇게 돌렸다가는 제가 핸들을 꺾다가는 사고가 더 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저 할머니 옆을 이렇게 지나가는 장면이었습니다. 좀 보행자분들도 그런 부분 좀 신경을 좀 쓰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여기서도 또 그랬습니다. 여기서도 여기 진짜 이거 별로 높은 경사가 급한 것도 아닙니다.
이런 데는 좀,
<laughs> 근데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씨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가 오늘의 최악의 고비였습니다. <laughs> 저기서 한 30초, 20초 정도는 계속 저러고 있었을 거예요. 바퀴가 계속 헛도는 거예요, 뒤에서. <laughs> 아, 나 진짜. 그래서 나도 모르게 왜 여기를 왜 저기 눈을 안 치우는 거냐.
아, 눈을 좀 치우지 좀.
눈을 <laughs> 이제 화를 좀 냈습니다. <laughs> 눈 좀 치우지 왜.
이 내리막길에서 진짜.
웬만하면 제가 저런 말 안 하는데, 좀 짜증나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아, 거의 안 보여.
웃음도 뭐 허탈해서 나오기도 하고. 이 차가 오늘 제가 봤던 가장 그 정속이 아니라 진짜 안전하게 운전하던 차였습니다. 깜빡이 다 켜고 완전 저속으로 가시잖아요. 제가 리스펙했습니다. 속으로. 아, 저런 운전자가 많아야 된다, 진짜. 너무 멋졌어요. 차도 멋졌고. 이제 요게 또 걸어 들어가는 겁니다. 요 지금 가는 길도 사실은 거의 평지나 다름없습니다. 근데 꺾어서 도로서 나올 때, 유턴해서 나올 때 겁나더라고요. 예, 미끄러지잖아요, 또. 예. 어쨌든 저런 날에는 진짜 핸들을 이렇게 끝까지 틀면 어쨌든 미끄러지게 돼 있습니다. 예. 집 잘못 들어왔습니다. 예. 제대로 된 표기가 안 돼 있어서 지금 다시 또 나왔다가 다시 또 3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과정입니다. 아, 지금 이 말하는 동안에도 제가 약간 어질어질하네요. 감기가 걸린 건지 이 뭐 한 3시간 정도 남짓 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긴장이 돼가지고 온몸 어깨 쪽에다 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왼쪽 어깨 특히나 지금 막 쑤시는데 결리고 있습니다. 지금 목도 땡기고. 그래서 아마 기사분들 이런 날씨에는 잘 안 타시는 거는 뭐 당연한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그 25,000원 준다는 그것 때문에 지금 나온 거예요. 예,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오르막길인데 여기서도 못 올라갔어요. <laughs> 정말 천천히 갔습니다. 예. 이 아파트가 오늘 간 아파트 중에서 유일하게 청소를, 그러니까 눈을 치워주시는 분 두 분을 제가 봤거든요. 경비 아저씨하고 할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되게 고마웠어요. 뭐 저를 위해서 치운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저렇게 눈을 한쪽으로 치워놓으니까 다니기가 좀 수월했습니다.
에휴, 눈도 치워주시네요. 그래도.
네. 이제 마지막 콜 전달지입니다. 전전달지입니다. 여기서 이제 끝내고 이제 마지막 픽업지로 제가 이제 가는 상황인데요. 예, 요거 이제 보면은 평소 같으면 이쪽 길로 안 가고 제가요, 바로 앞쪽에 있는 골목으로 전에 있는 골목으로 바로 꺾어 들어갔을 겁니다. 싹 꺾어서. 근데 <laughs> 그럴 수가 없었어요. 예, 좀 위험한 상황이니까. 그래서 돌아서 가느라고 지금 제가 크게 뺑 돌아서 이제 골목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도 또 이제 저러고 있습니다. 예. 조그만 턱인데 거길 제가 땡기지 못하겠더라고요.
오토바이를 잘 모르니까.
기껏 왔는데 내리막길이에요 또.
아, 미치겠다.
그래서 이거 또 못 갔습니다. <laughs> 전부 다. 아, 이런 그 눈 내린 날에는 진짜 이 브레이크 잡는 게 너무 위험해서 전달지로 가는 길입니다. 픽업하고서 마지막으로 이제 25,000원 받을 수 있겠다 생각하고 갔는데 원래 길이 한강대교를 건너서 유턴을 해서 가는 길이어서 상도터널 통과해서. 근데 제가 한강대교 건너갔다 유턴하는 게 너무 위험해서 특히 오늘 같은 날 제가 다른 길로 갔는데 그 길이 더 위험했던 거예요.
기사님 어디로 가시려고 그래요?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갔다가 다시 또 유턴해서 빠져나오는 길입니다.
저 듣고 거꾸로 내려오는 게 지금 큰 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다른 기사님도 지금 왔다가 못 가고 지금 저러고 계시더라고요. 아마 그런 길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가서 안 되는 그런 지역. 예, 특히 눈 오는 날. 예.
이제 결국은 이제 최종적으로 8분 늦어가지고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25,000원 못 받고 배가 고파서 이제 김밥 먹으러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켰던 까치김밥에 와서 김밥 먹고 집에 와서 이제 편집하고 더빙하는 거였습니다. 어쨌든 오늘 내일 안전운전 하시고요. 건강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